안녕하십니까. 로마우 서방입니다. 성경을 읽으면 이탈리아를 공부하는 강의 343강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같이 볼 말씀은 누가 복음 15장에 24절, 25절. 먼저 24절. 24, versetto, 24. Perché questo mio figlio era morto e tornato in vita. 에라 베르도토 에데스타토리토로바토. 열심히 새로 아파하는 그란데페스타. 네, 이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네, 이 말씀을 구글 어, 번역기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4%왜이내 아들이 죽었0 100% 100% 1 Era perduto ed è stato ritrovato. E si misero a fare grande festa. 24. Perché questo mio figlio era morto ed è tornato in vita? Era perduto ed è stato ritrovato. E si misero a fare grande festa. 24. Because this son of mine was dead and has come back to life. he was lost and has been found and they began to have a great party twenty-four because this son of mine was dead and has come back to life he was lost and has been found and they began to have a great party four and twenty Weil dieser mein Sohn tot war und wieder zum Leben erweckt wurde, war er verloren und wurde gefunden. Und sie fingen an, eine tolle Party zu feiern. 24. Weil dieser mein Sohn tot war und wieder zum Leben erweckt wurde, war er verloren und wurde gefunden. Und sie fingen an, 아여 tolle party zu f e i e 말씀을 가지고 이테리어를 먼저 공부해 보면 페리케는 이유. 왜냐하면 이유. 페리케 왜냐하면 웨스터. 이 이것 할때 퀘스터 미오필리오. 미오필리오. 어 나의 나의 아들. 미어필리오 나의 아들, 어, 필리오가 아들이고요. 요거를 대를 아로 바뀌면 필리아 어, 딸이 됩니다. 필리아. 아무튼 스토 미오필리오 내 아들이 에라 모르토. 에라 모르토 죽었다, 죽었었다. 아, 모리레 원은 모리레. 이거의 과거, 대과거, 서민칭 단수 죽었었다. 에드 그리고 에랑 똑같죠. 근데 뒤에 모음이 이렇게 나오니까 음, 어 드가 붙은 거죠. 에 또르나 또 이것도 또르나래 돌아왔다. 또르나래 또르나래 돌아오다. 돌아오다. 이거의 근과거, 근과거, 남인칭 단수, 인비타, 생명으로. 어, 이는 몸 안에 생명이, 비타가 생명입니다. 생명으로. 그래서 또른 날에, 또른 날에 인비타하면 살아나다. 이제 네, 또르나 또 인비 있다니까 살아났다가 되겠요 그리고 에라 베르도또 잃어버렸다. 잃어버렸었다. 베르데레, 이건 한번 찾아봐야 되겠네요. 여기에 정확히 맞나? 한번 어, 구글로 해서 나와라, 구글 베르데레. 르데레이바사토레모토 이게 어떤 형태로 변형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den, 이 e n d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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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e e e n 음, 따로따로 해석해야 돼 에라는 에스레 에스레 이다 있다 이거의 반과거 3인칭 단수 뭐 뭐였었다 빼르도 또 잃어버린 빼르데레 빼르데레 잃다 <laughs> 잃어버리다의 과거 분사 잃어버려. 그래서 과 잃어버렸었다. 에라, 베르도또 잃어버렸었다. 애들, 이제 그리고 아까 나왔었죠. 에스타또, 리토로바토 어, 여기는 음, 여기 이제 여기까지. 에스타또, 리토로바토 다시 찾았단데요 에스타또, 리토로바토 리 리트로바레 다시 쳤다쳤다 이거의 근과거 어, 3인칭 단수 S-L에 어디냐 있었는데요 S-L이가 근과거가 되면 요런 형태로 바뀌는다 S-L 리트로바 또 다시 찾았다 에 예, 그리고, 시메세로 하다, 놓다, 메테르시 원형은 메테르시제 기동산데요. 뭐뭐를 놓다, 하다. 음, 이거의 아, 원과고. 아인칭단 소대. 아, 파레, 뭐뭐 하기를, 파레가 하다고. 아는 영어의 투처럼, 뭐, 뭐, 하기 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파레, 뭐, 뭐, 하기 를. 지미 새로 아파레, 뭐, 뭐, 하기를 시작했다. 뭐, 뭐,를 했다. 되겠습니다. 그란데는 큰, 큰. 페스타는, 어, 축제. 잔치. 잔치가 되게큰 잔치. 시미세로아파레그란데페스타 잔치를 했다. 다음 말씀은 25절 베르세또 25 오르 일소필리오 마치오레 에라네이 깡피 에꼬메 리토르나바 메지운세 비치노아카사 우디라 모시카 엘레단체 마다들이 밭에 있다가 돌아와 25. Ori il suo figlio maggiore era nei campi. E come ritornava, e giunse vicino a casa, udì la musica e le danze. 네, 25. Ori il suo figlio maggiore era nei campi. E come ritornava. e giunse vicino a casa udì la musica e le danze 25 now his eldest son was in the fields and as he came back and he came close to the house he heard the music and the dancing 25 now his eldest son was in the fields and as he came back And he came close to the house, he heard the music and the dancing. 25. Nun war sein ältester Sohn auf den Feldern, und als er zurückkam und sich dem Haus näherte, hörte er die Musik und den Tanz. 25. Nun war sein ältester Sohn auf den Feldern, und als er zurückkam und sich dem Haus näherte, hörte er die Musik und den Tanz. 네, 일수어 필리오는 그의 아들 이은 정관사 수어 필리오 그의 필리오 아들 여기 마치오래 가장 큰 마치오래는 가장 큰 마치오래 가장 큰 에라 아까 나왔었죠? 뭐뭐였다 에세레, 이다 이따, 이다. 이따에, 어, 안과거, 삼인칭가수, 어, 뭐뭐였다? 네이깐삐 드레 있었다. 드레, 어, 농지, 농토 뭐 이런데, 깐뽀빈 어, 어, 공간 이런 거를 깐뽀라고 그러죠. 그래서 에라 네이깐삐 어 들에 있었다. 예 그리고 예 그리고 꽃매 뭐뭐처럼처럼 꽃매 리토르나바 리토르나바는 리토르 나래 돌아오다 이거의 반과거 삼인칭 단수 리토르나바 돌아오고 올때 에, 그리고 지운세 에는, 그리고 고 어, 지운세 도달했다. 지운, 지운 절에 도달하다. 이거에 어, 반과거죠. 아니면 원과거, 원과거, 삼인칭, 단수 빛이 노와 뭐뭐 가까이에, 뭐뭐가. 아이 예. 아, 네. 거의 반대말은 론타노. 따노. 론타노. 먼머에서 멀리. 론타노. 까사는 집이죠. 어 그래서 지은새의 미친 와 까사. 집에 가까이 왔다. 집. 까사는 집. 우디. 어 들었다. 이거 원형은 우디의 듣다. 이거에 원과거 서민 친간수 라모식 음악이죠 라모식 라모식 음악 A는 이 그리고고 레단치 춤 춤들을 들었다 어, 여기서 레단체를 이제 단수로 한번 해보면 라단 자가 되겠습니다. 음. Nun war sein ältester Sohn auf den Feldern und als er zurückkam und sich dem Haus näherte, hörte er die Musik und den Tanz.

어, 자, 이런 뜻이고요. 바르 바르는? 오르인 바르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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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었다 있었다. 과거. 바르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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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르 여기서 n 인 g n 그의 알어이 선은 이제 아들이고 이걸 한번 다른 데서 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sein ältester sohn sein ältester sohn sein ältester Sohn. 그의 가장 큰, 가장 나이 많은 아들. s e i n ältester Sohn. 그의 가장 큰 아들. 그의 그의 맏아들, 아들 dein ältester Sohn. 모로부터 Then e l d f a e l d t f e l d h n e r n n Well f i l e f l e d f l e d f l e f l e d f l e d l e d f i e f l e d f l d f e d f l f l e d l e d l e d n l f l e d l e d e l f l e d l e d e l f l e d l e d e l l d e 농장, 어, 밭, 뭐 이런 거겠네요. 운트 n t 그래서, 바르 아 a f 펠 e 농장에 있었다. 들에 있었다. 운 e n t 그리고, 알스 s o 네번처럼 에어 그가, 에어는 그고 쭈룩 뒤로. 주룩함. 돌아왔다. 주룩. 주룩이 뒤에요. 주룩. 뒤로 돌아왔다. 어, 원형을 한번 보면 zurückkommen zurückkommen zurück 뒤로 코멘이 왔다. 돌아왔다. 에요. 은 n 는 긁어. 시, 오, 그리는고 시, 크 시, 시. 으, 가. 으, 가. 으, 가. 크 가. 으, 가. 그 가. 으, 가. 으, 가. 으, 가. 으, dame house, 집으로부터 집 dame house, 집그 다음에 나 a vicino nean 가까워지다 nean인데 어 이게 이제 과거가 돼서 내 아트. 내 아트. 내 아트. 내 아트. 돌아 가까워지다. 가까워진 내 네, 아트. 식댐 하우스 내 아트. 거기 가까워져서 코트이 그 발음을 한번. 흐른. 들 ö r e n 은 흐은 에어 흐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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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은 흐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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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들었다, 흐은 음악 음악 운트는 그리고 그리고 댄스 i 츠이죠 h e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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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독일어랑 영어랑 가까운 c 댄아요스스스댄스댄 c h 어, 춤. 에어 h 어 r t e 디 r de musik, musik. 이것도 한번. Musik, musik, musik. Hørte, h ø r t h e r musik, den a n 거를 복사하고. 잠깐만, 복사. 붙여넣기. 하고 어, 복습을 한번 하면 눈 파르 사인 엘테스터 전돈 엘테스터선 아포덴 펠담 밖에 들어 있었다 과자들이 그 운트 그리고 알스 에어 쪽으로 감 돌아왔을 때 운트 시크 뎀아웃 내 호테 내 호테 어, 가까워졌을 때 호테 에어 디무식 운트 댄 단치 들었다 음악과 춤 소리를 그가 들었다 네. <laughs> 첫 번째 말씀은 아버지가 이제 잃어버렸던 아들 죽었던 아들이 돌아와서 이제 춤을 추자 기뻐하자, 잔치를 하자 그런 기쁨의 소식이었고 또 들에 가 있던 <laughs> 두 번째 말씀은 어, 형제 큰 형이 돌아와서 어, 집에서 축제하는, 잔치하는 소리를 들었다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아버지께서는 돌아온 자들을 기뻐하시고 잔치를 하시는 그런 아버지가 되십니다. 네, 또 뵙겠습니다.